안녕하세요, 월광공방입니다. 제가 처음으로 유튜브를 시작했는데요. 아직 많이 미숙한 부분도 있고 부족하겠지만 좋게 봐주셨으면 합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덥죠. 다들 더우셔도 시골 풍경 보시고 다들 하루 힘내봅시다. 오늘은 하늘이 멋지네요. 아하. 저의 외부 작업 공간입니다. 이곳에서 나무를 다듬거나 자릅니다. 여기는 내부 작업 공간인데요. 작품들을 이렇게 걸어두었습니다. 멋지죠? 이곳에선 주로 조각을 해요. 제가 작업하는 모습이고요. 한 번씩 놀러오세요. 첫 영상 소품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어떤 작품이 나올까요? 먼저 처음엔 밑그림을 그려줍니다. 꽃을 그려줄 거예요. 그 위에 더 진하게 그려줍니다. 꽃잎도 그려줄게요. 꽃이죠? 다 그렸습니다. 밑그림을 다 그렸으니 그 위에 밑그림 따라 조각을 해볼게요. 솔로 한번 정리해줄게요. 깨끗하죠? 이제 꽃잎처럼 입체감을 한번 넣어볼게요.
자, 이 부분이 포인트입니다. 안쪽으로 깊게 더 파주면 입체감이 살아납니다. 이 작업이 보기에는 쉬워 보여도 은근 어려워요. 다칠 수도 있고요. 작업할 때는 항상 조심조심 해야 합니다. 점점 꽃 모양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자, 밖으로 나왔습니다. 이제 사포로 한번 다듬어 볼게요. 촬영하는데 가루가 엄청 날리더라고요.
Nope.
뭉툭한 부분이 보여서 또 한번 사포질을 해보겠습니다. 너무 움직이더라고요. 반복적으로 하다 보니 힘들어요. 그래도 재밌어서 힘이 납니다. 힘들어도 즐겁네요. 뒤집어주고 감상해보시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다듬어줍니다. 꽤 그럴싸하죠? 톱날로 불필요한 요소를 발라서 모양을 한번 잡아볼게요. 조심조심해야 합니다.
잘 자르죠? 부드럽게. 항상 작업할 때는 조심해야 돼요. 옆구리 부분은 과감하게 잘라줬습니다. 마무리로 더 다듬어 줄게요. 마지막으로 목재용 오일을 칠해줄게요. 꼼꼼하게 발라야 돼요. 완성했습니다. 작업 시간은 거의 두 시간 정도 걸렸네요. 고생했습니다.